때 되면 다 때에 맞는 식재료를 먹어야 맛있기도 하고 건강에도 좋고. 예전보다 고구마가 농사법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켰는지 더 맛있어요. 처음에 왔는데 고구마 초코파이, 한국 떡 그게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. 원래 동치미 국물을 한 사발 드릴게요. 이렇게 먹고 싶었던 게 엄청 그리웠는데. 요즘에 우리 집에 바나나가 싹이 나서 이제 크고 있는데 몇 년을 계속 집에 수확한 바나나를 먹다가 사다가 먹으니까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. 바나나 나무에서 노랗게 익기 시작할 때 따니까 집에서는. 근데 시장에 나온 거는 훨씬 빨리 수확을 하거든요. 맛있어. 바나나 튀김. 우리 집 앞에 유명한 바나나 고구마 타로 튀김만 하는 집이 있거든요. 쌀집에서.
아, 얼굴이 왜 저래. 요즘에 내가 그동안 몇 년 얼굴이 너무 새까매져가지고 요즘에 여기 잘 안 앉아 있어요. 한국 가면 얼굴이 다 뽀얀하잖아요. 바나나 이거 맛있나? 약간 새콤한 맛 돌 때 막 익은 상태 그때가 맛있거든요. 가마솥 누룽지 국물. 지금 봄처럼 꽃이 활짝 폈어요, 요즘에. 아유, 꽃이 흐드러지게 폈어요. 부겐벨리아. 여기 앉아있으면 작년에 너무 더웠잖아요. 그래서 에어컨 틀으려 마나. 거의 밖에 베란다에 있으니까 이 빛이 반사돼가지고 바닥에 그 얼굴이 많이 탔더라고요. 근데 활동량이 밖으로 없으니까 안에서 생활하려면 정원이 있어야 돼서 일부러 정원 있는 집을 왔거든요. 그랬더니 아무래도 비타민 D에는 충족하지만 이 피부가 이렇게 새까매지더라고요. 여행하기 딱 좋은 계절이네.
계란 하나. 계란을 일주일치를 삶아놔서 하루에 한 개씩 먹어요. 한두 개, 두 개 정도 먹어야 된다는데 다른 걸로 대체하고. 약처럼 먹어요. 약 같은 건 안 먹고 영양제 안 먹고. 처음엔 힘들었어 이거. 계란 먹는 거. 며칠 사이에 이렇게 꽃이 활짝 폈네. 아유, 참새들. 참새 굉장히 많은데. 참새 짝끼리 왔네. 고구마 먹을 땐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. 내가 정말 라오스 오기 전에는 탄산을 아예 안 먹는 사람이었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것만 들여서 어린아이들이 옛날 어른들이 탄산 먹이면서 소화 잘 된다고 일찍 먹여놓잖아요. 그러면 그런 애들은 이 탄산에서 못 벗어나요. 저희 애들이 둘 있는데 큰애는 나쁘다는 건 아예 안 먹이고 접하지 않게 해줬는데 못 먹어요. 지금도 못 먹어요. 이 탄산을. 잘 못 먹어요. 근데 지금들은 이제 학교 친구들하고 어울리니까 다 컸으니까 성인이 돼서 어떨지 모르겠어요. 근데 둘째는 저 없는 사이에 어머님이 어느 날 이제 어머님 댁에 갔는데 사이다를 준 거예요. 저는 준 줄 모르고. 근데 나중에 둘째는 이 탄산을 일찍 먹더라고요.
김치도 그래요. 매운 김치를 어른들하고 살면 일찍 애들이 접해가지고 뭐 씻어주든 뭐해든 매운 성분은 있잖아요. 그거에 빨리 적응을 하는데 이제 우리 젊은 세대는 그런 거 자극적인 거 일찍 안 먹인다 해가지고 일찍 접하질 않으면 나중에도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맛을 항상 느껴야 될 때는 약간 맵더라도 아이들한테 김치 매운맛을 좀 주는 게 오히려 그 아이를 위해선 좋더라고요. 요즘에 누룽지 국물에 맛들여가지고. <coughs> 묵은 총각김치 있으면 빨리 꺼내서 고구마 구우세요. 에어프라이어에. 에어프라이어에 굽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고구마는 굽는 게 당분을 제일 많이 느낄 수 있대요. 점심 한 끼 끝! <laughs> 라오스에 계신 분들 꼭 고구마 사서 드세요. 요즘 고구마가 제일 맛있고 한여름에도 드시고 싶으면 용도별로 냉동하시면 됩니다.